긴급속보 여러분, 칠 년 이상 된 오천만 원 이하의 빚이 있다면 이제 그 빚이 자동으로 사라질 수 있습니다. 신청도 하지 않았는데 나라에서 내 빚을 탕감해주는 놀라운 제도가 시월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십 년 전, 이십 년 전의 실수 하나, 혹은 어쩔 수 없었던 사업 실패로 생긴 빚이 마치 주홍글씨처럼 평생을 따라다니는 고통을 겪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오래된 빚. 잊고 살고 싶지만 결코 잊혀지지 않는 족쇄와도 같죠. 이 빚 때문에 신용카드를 만들 수도 은행에서 정상적인 거래를 하기도 힘듭니다. 심지어 제대로 된 직장을 구하는 것조차 어려워 하루하루를 불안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한편 정직하게 빚을 갚아오신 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아니, 나는 이자까지 꼬박꼬박 내가며 힘들게 갚고 있는데 안 갚고 버틴 사람 빚을 없애준다고? 이건 너무 불공평하잖아. 바로 그 오래된 빚으로 고통받는 마음과 성실하게 빚 갚은 사람의 억울한 마음. 이 두 가지 모두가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문제입니다. 그 고통도 그 억울함도 모두 이해합니다. 그래서 정부도 이번 정책을 발표하면서 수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이것이 과연 공정한가 하는 문제에 대해서 말이죠. 하지만 정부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누구나 살다 보면 장기 연체에 빠질 수 있으므로 사회적인 재기 지원 시스템으로서 채무조정을 추진하게 되었다고요. 즉, 이것은 단순히 빚을 탕감해주는 시혜가 아니라 넘어진 사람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손을 잡아주고 우리 사회 전체가 함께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최소한의 안전망이라는 뜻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이 복잡한 새도약 기금의 모든 것을 정리해드리고 빚 때문에 고통받는 분들과 이 정책이 억울하게 느껴지는 분들 모두의 궁금증을 풀어드릴 공식 안내서가 될 것입니다. 절대 손해보지 마십시오. 자, 그럼 지금부터 그 놀라운 제도 새도약 기금에 대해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제도는 칠 년 이상 연체되고 원금이 오천만 원 이하인 빚을 가진 분들을 위한 것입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여러분이 따로 신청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정부와 금융기관 그리고 한국자산관리공사가 협력하여 대상이 되는 분들의 빚을 새도약 기금이 알아서 사들입니다. 그리고 심사를 시작하죠. 아니, 내가 신청도 안 했는데 어떻게 알고 내 빚을 사준다는 걸까요? 바로 정부가 금융회사들로부터 칠 년 이상 된 낡은 빚들을 통째로 뭉텅이로 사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일일이 신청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심사 대상에 올라가게 되는 놀라운 방식입니다.
심사 결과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 빚 전액 탕감 완전 소각입니다. 소득과 재산을 심사해서 도저히 빚을 갚을 능력이 없다고 판단되면 빚 전체를 아예 없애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 이하, 일 인 가구 기준 월 소득 백오십사만 원 이하이거나 최소한의 생계형 재산 외에는 다른 재산이 없는 분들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특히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은 별도의 심사 없이 올해 안에 우선적으로 빚을 탕감해주는 절차가 추진됩니다. 둘째, 원금 최대 팔십 퍼센트 감면입니다. 소득이나 재산이 조금 있지만 빚을 전부 갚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분들을 위한 조치입니다. 이 경우 원금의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깎아줍니다. 예를 들어 이천만 원의 빚이 있었다면 최대 팔십 퍼센트인 천육백만 원이 탕감되고 나는 남은 사백만 원만 이자 없이 천천히 갚아나가면 되는 겁니다. 기존 오천만 원 빚이 천만 원으로 줄어드는 것처럼요. 실로 엄청난 혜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모든 절차는 올해 연말부터 대상자에게 개별적으로 통지가 갈 예정이며 실제 빚탕감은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진행됩니다. 자, 그럼 이런 생각이 드시죠? 나는 육 년 연체됐는데 그럼 나는 아무 혜택도 없는 건가? 걱정하지 마십시오. 정부는 이런 형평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두 가지 보완책을 함께 발표했습니다. 첫째, 특별 채무조정 프로그램입니다. 이것은 칠 년 미만 연체자들을 위한 제도입니다. 새도약 기금과 다른 점은 이것은 반드시 본인이 직접 신용회복위원회에 신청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신청을 하면 연체 기간에 따라 새도약 기금과 비슷한 수준의 원금 감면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연체 기간이 오 년 이상인 분들은 새도약 기금과 동일하게 원금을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감면받을 수 있고 연체 기간이 오 년 미만인 분들은 현재 신용회복위원회의 감면율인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칠 년이 안 됐다고 해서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둘째, 특례대출 프로그램입니다. 이것은 오래된 빚을 그동안 성실하게 갚아오신 분들을 위한 보상과도 같은 제도입니다. 이런 분들께는 낮은 금리로 필요한 돈을 빌릴 수 있는 오천억 원 규모의 특별 대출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빚을 성실하게 갚아온 분들을 결코 외면하지 않겠다는 정부의 의지입니다. 자, 그럼 정부의 도움으로 빚이 탕감되면 우리 삶에는 어떤 기적 같은 변화가 찾아올까요? 가장 먼저 여러분을 평생 옥죄던 연체 기록이 삭제되고 신용점수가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캠코 상담센터 관계자에 따르면 채무조정 이후 여섯 개월 안에 신용점수가 평균 백오십 점 이상 오르는 사례가 아주 많다고 합니다.
둘째, 신용이 회복되니 드디어 내 이름으로 된 은행 통장을 만들고 체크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게 됩니다. 더 나아가 재취업을 하거나 작은 가게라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경제활동 복귀의 발판이 마련됩니다. 그동안 빚 때문에 포기해야만 했던 평범한 일상, 가족들과 웃으며 외식 한번 하는 그 소박한 행복을 다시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빚이라는 족쇄가 풀리고 인생의 후반전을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두 번째 기회가 주어지는 셈입니다. 다만 아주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신용이 회복되었다고 해서 바로 새로운 대출을 받는 것은 피하셔야 합니다. 최소 일 년 동안은 신규 대출을 자제하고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을 때까지는 빚 없는 생활에 적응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신용회복이 안정적으로 정착될 때까지는 관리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시월부터 이 위대한 제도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오래된 빚은 더 이상 여러분의 삶을 갉아먹는 족쇄가 아닙니다. 국가가 마련해준 새로운 출발의 기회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지금 당장 하실 일은 내 빚이 얼마나 오래되었는지 확인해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간에 따라 묵묵히 희망을 갖고 기다리시거나 혹은 용기를 내어 전화기를 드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격려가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 오래된 빚 때문에 말 못할 고통을 겪고 있는 친구나 이웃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여보게, 자네 빚이 칠 년 넘었으면 이제 나라에서 알아서 없애준다고 하네. 이 영상 한번 보게나. 여러분의 따뜻한 나눔이 한 사람의 인생을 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노후 지침서가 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평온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